자, 전개하면 어, 삼 약분하고 팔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사 엑스 마이너스에 소괄호 x 세제곱 y 플러스 오 엑스 제곱 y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 y 곱하기 xy분의 일이 되고, xy분의 일을 이렇게 이제 집어넣어 주면 팔 엑스 제곱 이십사 엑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, 그리고 계산하면 팔 엑스 제곱 이십사 엑스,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, 동량 계산하면 구 엑스 제곱 플러스 십구 엑스. 따라서 a는 구, b는 십구가 되겠네. 이때 b 빼기 a는 십입니다.